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클로저스 스트리머 소소한마니아 소마입니다. 무슨 소식이냐? 별거 없어요. 루니아전기 오픈 베타 서비스 한번 체험해보고 대충 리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만족스러웠느냐? 오랜만에 제가 옛날에 즐기던 게임이 다시 부활해서 재미있었어요. 솔직히 이 게임 입문하기 전에 하던 게임이 루니아 전기거든요. 대충 찍어먹어본 표가 이렇죠. 이렇게 보니까 난 왜 죄다 만게임만 해왔냐? 아무튼 일 일차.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일에서 이 일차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았습니다. 뭐 서버 처음에 잘 안 들어가지던 거는 솔직히 오픈 베타니까 이해했어요. 근데 게임에다가 닉네임 짧게 지으신 분들이 의외의 버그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무슨 버그냐고요? 레벨이 롤백되는 기현상이요. 난 분명 개고생해서 레벨 삼십 찍었는데 갑자기 레벨 십일 되어 있는 매직을 보여준다든지, 뭐 오픈 베타라고는 해도 이런 버그를 당하게 된다면 의욕이 싹 사라지죠. 뭐 이건 십일월 정식 오픈하면 싹 고치니까 롤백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파티 플레이를 하면서 정말 치유사의 고마움을 알게 되더라고요. 에이치피가 영이 돼서 누워있을 때 시간 초과로 인한 강제 기상만 되지 않으면 치유사 누님이 힐로 살려주거든요. 응, 치유사 누나 힐 고마워. 보답으로 누나 조금만 할짝해도 될까? 뭐 아무튼 파티 플레이 정말 재밌고 오랜만에 양심적인 강화, 빚 일 단계 강화, 낚시 컨텐츠, 찍어 먹어볼 만한 컨텐츠는 거의 찍어 먹어보았습니다. 는 근데 다른 일 좀 하느라고 레벨 칠십 확장 및 외전 컨텐츠 못 즐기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유저들이 얼마나 독하게 밀었으면 오픈 베타 기간 중에 컨텐츠 추가 해금을 하다니. 필자는 오픈하자마자 하루 만에 육십 찍고 아주 기분 좋아 이러면서 다른 일을 했으니까요. 자, 근데 여기 강화가 왜 양심적이냐? 강화가 최대 십오 강인데 구에서 십 강까지는 뭐 적당히 해볼만하고 빛강화도 최대가 사 단계인데 일 단계는 그냥 재미삼아 뛰어도 되는 수준? 그렇다고 십오 강 하면 노다급으로 너무 세지는 노잼게임? 그런 게임도 아니라서 나름 재밌었습니다. 진짜 현질 구간 돼버리는 건 뭐 신화 스테이지니까요. 아, 물론 얘네가 오픈 베타 기간에 캐시 구매 시 원가 기본 환불과 payback 이벤트를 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뭐 설마 지르겠어? 네, 지를 사람이 있었습니다. 뭐 그래도 제가 하고 있는 이 게임보단 낫습니다. 이 게임은 이십오 강까지 있고 들어가는 강화 비용도 장난이 없으니까요. 시간 비거나 잠수 탈 때는 낚시 켜두고 잠수 태워두면 되니 컨텐츠가 없지도 않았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루니아 전기로 어떻게 즐기면 되느냐? 전기, 전설, 외전, 신화 이렇게 총 네 가지 카테고리 컨셉이 있는데 전기, 전설, 외전은 무과금으로도 정말 매우 즐겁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전설 팔 일 레이드도 있어서 뜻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비주력 컨텐츠라고 해도 재미삼아 가는 분들도 있으니까요. 아, 외전 백육색 얻어서 껴보고 싶었는데. 뭐 아무튼 신화는 그럼 뭐냐? 신화 전용 장비 장착 및 파밍을 해서 스토리 먹방, 엔드 컨텐츠 즐기러 가는 곳인데 강제사항은 아닙니다. 왜냐? 이 막강한 신화 장비를 얻으셔도 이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는 못 쓰거든요. 즉 딜찍도 못해요. 아까 언급한 것처럼 신화 장비가 아닌 이상 보강하셨다고 해서 노다급으로 세진다든지 딜빨 망겜이 된다든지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뭐 아마 현질 요구라고 해봐야 던파로 치면 아바타 구매에서 엠블렘과 비슷한 염료 구매, 부활석 소량, 특별 캐릭터 판매 정도? 끝내 전 뭐 이 정도면 양반이라 생각합니다. 피브이도 제대로 만들고 얘네들이 제대로 운영하겠다는 의지가 이벤트에서도 보여요. 오백 기간의 캐시샵 판매를 해서 돈에 눈이 먼 놈들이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소액 정도는 줄만했습니다. 하도 넥슨 게임만 해서 그런지 가챠 적게는 몇만에서 많게는 몇십에 박히던 돈이 루니아전기 캐시 샵을 오랜만에 보니까 아 그냥 이번에 몇만원만 조금 받고 평생 행복하게 살 수도 있겠는데? 이런 그림까지 그려졌었습니다. 하도 망겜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대가리 깨진 소리일 수도 있지만 진짜예요. 무과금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한 번쯤 추천드립니다. 정식 오픈은 십일월이니 찐먹 혹은 정식 시작하실 분들은 얼른 얼른 대기 타줘봅시다. 저도 정규 방송에서 진행 조금씩 할 예정이니까요. 그럼 십일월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유바.